Ready.
Fix your tongue.
이렇게 돗자리를 깔고 도착해서 커피를 마시러 얘를 전 아이스 커피 좋아하니까 여기에 가져왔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무슨 식당이 하나 있어요. 우와.
Roll. In pol tako ona, uh, uh, rešitev, tako wiu, wiu. Neka taka fora je bila. Ja.
여기서 보면 물고기가 다 보이거든요. 보이죠? 여기도 있고. 다시 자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엄마! 어. 여기는 수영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물이 조금 까매가지고 수영은 말고 그냥 여기 잔디에서 앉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지금 또 이렇게 여기밖에 없어요. 저희밖에 없어요. 딴 사람은 저쪽에 있고 이제 또 커피를 마시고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조금 앉아있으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모기가 많아요. 아침인데도 모기가 많아서 라벤더를 이렇게 뿌렸고 모기 향을 안 가져가지고 차에 있긴 한데 가져가기 귀찮아서 라벤더. <laughs> 이걸 하면 모기가 안 온다고 하긴 하는데 한, 한 번 물린 것 같아요. 하여튼. 그리고 지금 아침인데도 너무 덥거든요. 오늘 날씨가 삼십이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오래는 안 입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싼 바게트 샌드위치랑 요거는 커피거든요. 아이스 커피로. 물도 얼려서 왔어요, 오늘은. 빵만 먹었어요. 음, 하늘이 엄청 파랗네, 오늘. 여기 이렇게 호수가 있고 이렇게 돌면 잔디밭이 엄청 크게 있고 저기에 주차장도 있고 아주 파랑파랑한 하늘도 있습니다. Go! How is it?
Oh, refreshing, super refreshing.
Yeah?
Yeah.
오, 완전, 완전 물 안에 있으니까 너무 시원해. 음, 사람이 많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음, 블레드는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한적. 음, 뒤에도 한적.
Pa tiste maske težijo, je. Veš kaj še vse čakaj, ampak ne, ampak.
How is it? Good? See you there.
You need push. Okay, again. Three, two, one, jump!
I got Clagger.
I filmed. I filmed doggy jump. Oh, clouds came.